이리 와봐, 유지. 앉아 여기.
스타들의 공간에는 그 사람만의 개성이 담겨있죠. 오늘은 감각적인 라이프 스타일의 아이콘, 공효진 배우의 집을 들여다보며 그 공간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조명들을 소개해드릴게요.
VR. 저는 저렇게 그냥 액자로도 많이 쓰는데 뭐랄까 이게 그림도 되게
거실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이 독특한 조명. 이탈리아 조명 브랜드 아르테미데 쇼군 램프입니다. 디자이너 마리오 보타가 일본의 막부장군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이 램프는 군더더기 없이 간결한 구조 속에 조형미와 기능성을 모두 담아냈죠. 두 개의 알루미늄 쉐이드는 각도를 조절하여 빛과 그림자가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패턴이 공간에 독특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제가 하루에 반을 앉아있는 곳이에요. 여기서 뭐 이제 메시지도 이렇게 아무래도 이렇게 하면 오타가 좀 요즘 많아져가지고 왜 그럴까요?
공효진 배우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낸다는 서재. 작지만 정돈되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인상적인 공간인데요. 그 분위기를 완성해주는 건 이탈리아 브랜드 포스카리니의 트위기 램프입니다. 이탈리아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이 조명은 유려한 곡선과 슬림한 실루엣, 그리고 날렵하게 휘어진 암이 특징인데요. 금방이라도 휘청할 것 같지만 오히려 공간에 긴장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불어넣습니다. 무언가를 직접적으로 비추기보다는 공간 전체를 감싸주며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조명이죠.
네. 저 이거 티팟도 많이 모아요. 이만큼 collect 한 거예요. 이렇게 집들이를 하기 위해서 산 식탁보예요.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요리를 못하는 건 아니고 해놓으면 막 와.
공간을 세심하게 완성하는 그녀의 인테리어 감각이 잘 드러나는 주방과 다이닝 공간. 여기에는 아르테미데의 클래식 톨로메오 시리즈가 공간마다 놓여져 있는데요. 심플하면서도 기능적인 이 조명은 이탈리아 디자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황금 콤파스상을 수상하기도 했고 지금까지도 전 세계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클래식이죠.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유연한 디자인, 스프링과 와이어로 연결된 조절식 암구조 덕분에 빛의 방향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주방처럼 실용성이 요구되는 공간의 제격입니다. 다이닝 공간에 놓인 톨로메오는 플로어 램프 특유의 안정감을 주는 동시에 빛이 부드럽게 내려와 아늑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같은 시리즈의 조명으로 두 공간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공효진 배우의 섬세한 스타일 감각을 엿볼 수 있네요.
아, 다 드디어 이제 마지막 대망의 제 <laughs>
침실에서는 조금 더 유쾌하고 감각적인 조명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바로 마르셋의 탐탐에이 조명입니다. 동그란 갓이 벽에 붙어있는 듯한 독특한 형태가 마치 하나의 오브제처럼 공간을 장식해줍니다. 이 조명은 필요에 따라 빛의 방향을 조절할 수 있어서 침대 옆 무드 등으로도 간접 조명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공간에 개성을 더하고 싶은 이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선택이죠.
게스트룸을 가고 싶다는 <laughs> 욕심에.
<laughs> Guest room은 저한테 사실 다 딱 꼭 필요하거든요.
깔끔하게 꾸며진 guest room에는 덴마크 조명 브랜드 루이스 폴센의 램프가 놓여 있습니다. 북유럽 디자인의 정수를 보여주는 이 램프는 세 겹으로 구성된 shade 구조 덕분에 빛이 눈부시지 않게 확산되며 공간 전체를 부드럽고 고르게 감싸주죠. 폴 헤닝센은 조명을 설계할 때 단순히 예쁜 디자인이 아니라 빛의 눈부심 방지와 효율적인 확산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를 위해 서로 다른 크기의 shade를 조합하고 이 shade 간의 수학적 비율을 제품 이름에 반영했죠. 은은한 조명이 공간의 깊이를 더하고 게스트에게도 따뜻하고 정돈된 인상을 남길 수 있죠. 공효진 배우의 똑똑한 조명 활용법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공효진 씨의 집처럼 사랑스럽고 감각적인 공간을 완성하고 싶으시다면 인테리어 티처를 찾아주세요. 가구부터 시공까지 몰랐던 나만의 취향을 찾고 실제 사진처럼 생생한 3D 미리 보기로 실패 없는 인테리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